안녕하세요. 코드드래곤입니다. 오늘은 앞으로 다양하고 많은 작업을 함께 할 곳인 CodeLab 폴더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파일 탐색기를 실행한 후 폴더를 생성한 후 CodeLab으로 이름 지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단계 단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파일 탐색기 실행하겠습니다. 키보드의 윈도우 키와 알파벳 E키를 눌러서 파일 탐색기를 실행합니다. 파일 탐색기가 실행되었습니다. 실행된 파일 탐색기 안에서 마우스 우클릭을 한 후 나오는 메뉴에서 새 폴더를 클릭합니다. 새로 만든 폴더의 이름을 입력하겠습니다. 새 폴더 이름은 CodeLab으로 입력합니다. 입력을 한 후 엔터키를 쳐서 폴더 이름 입력을 완료하겠습니다. CodeLab 폴더가 생성되었습니다. CodeLab 폴더 안으로 들어가겠습니다. 만들어진 CodeLab 폴더 안에서 특별한 경우가 아닌 한 앞으로 하는 모든 개발, 분석 등 모든 작업은 CodeLab 폴더 안에서 하겠습니다. 오늘은 모든 작업들이 이루어질 CodeLab 폴더를 생성하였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